도브 바디워시 효과가 이렇게 좋다고? 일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가성비 좋은 보습제. 씻을수록 피부 영양이 차오르는 도브의 촉촉한 기적. 저도 드디어 만나보았어요. 샤워 후 늘 당기고 건조한 피부 씻을수록 푸석해지는 느낌에 지치셨을 거예요. 피부의 영양과 촉촉함이 절실하시다면 이제 고민은 그만. 바로 도브 뷰티 너리싱 바디워시가 해답이 되어드릴 겁니다. 이 제품은 피부에 영양을 듬뿍 공급하고 촉촉하게 가꿔주는 보습 효과를 극대화해 샤워 후에도 당김 없이 부드럽고 건강한 피부를 선사합니다. 풍성한 크림 타입 거품이 피부를 감싸듯 부드럽게 세정해주며 도브만의 moisturizing formula가 피부 속 깊이 수분을 채워드립니다. 일 킬로그램 대용량 세 개 구성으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사용하고 모든 피부 타입에 순하게 작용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씻는 순간부터 피부에 진정한 휴식을 선물해보세요. 도브 뷰티 너리싱 바디워시로 매일 촉촉하고 빛나는 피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